어제 학교에서 전교 일 등이 죽었다. 그런데 오늘 그 친구의 인스타에 새 게시물이 올라왔다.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계속 올라오는 모호한 말들.
살인.
예온이가 고인애야.
어, 맞다!
후살맘은 뭐야? 사물함. 고인의 사물함.
죽은 친구의 사물함에서 단서를 발견한 추리 동아리 멤버들.
어, 인스타그램! 쪽지! 디엠을 보내 라는 건가?
인스타 메시지를 보내자 바로 읽음 표시가 뜨는데 억울했던 친구의 마지막 메시지일까? 아니면 누군가가 친구를 죽이고 장난을 치고 있는 걸까?
채송화. 인해. 왜? 고인의 사망 사건이라고 하면 안 돼. 고인의 혹은 나일이의 사망 사건이라고 해야 돼.
세라여고 상위 클래스 S반 선발 시험이 끝나고 일어난 끔찍한 사건. 진실에 다가가려는 추리반 멤버들과 이를 방해하는 비밀스런 어른들.
아유, 니들 여기서 뭐하니?
그리고 학교에서 발견되는 초록색 알약. 이 학교에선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
또 맡겼어.
교실에서 분신사바 해본 사람 손! 학교마다 괴담 하나씩은 내려오죠. 야, 우리 학교 공동묘지 위에 지은 거래. 밤 열두 시 되면 운동장 동상들이 깨어난대. 공포 속에 고개 드는 호기심. 친구랑 함께라면 왠지 용기 나잖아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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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니.
놀라서 다리가 풀려도
만두, 만두! 만두. 와, 맛있겠다.
컵라면 마이쮸 사 먹으면서 씩씩하게 추리해가는 여고추리반 멤버들. 고딩 때로 돌아간 기분이야. 나도 이런 동아리 가고 싶다. 고딩 시절 추억 떠오르게 만드는 여추반. 우리 고딩 때 생각해보면
아, 예, 교감 선생님.
아, 예, 선생님.
예, 예.
아, 죄송해요.
이곳저곳 살피던 교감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저 멀리 서 있는 자세만 봐도 누군지 알 수 있던 담임쌤.
아유, 뭔 소리. 야, 쓸데없는 소리 좀 하고 너 빨리 올라가.
이 바이브 우리 학교 쌤 아니야? 현실감 제대로 더해주며 스토리에도 결정적인 역할을 했던 여추반 엔피씨들. 시즌쓰리에선 과연 누가 빌런이고 누가 조력자일까요? 카메라를 이백 대 넘게 쏟다는 여고추리반. 실제 폐교를 리모델링해 촬영했는데요. 교무실, 매점, 뒤뜰, 추리에 푹 빠진 멤버들. 학교 안팎 어딜 가든 카메라로 다 잡아내기 위해서죠. 몰입 깨지 않도록 카메라 숨기기는 기본. 또 출연진 동선을 다양하게 예측해서요.
선생님 얘기하고 있는데 밖에 치다보고 그거 참.
여추반의 미친 디테일 또 하나.
이게 뭔데?
어디서 봐? 닥세라티비 몰라? 우리 학교 애들 다 아는데?
세라여고 학생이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 닥세라티비. 이곳 실제로 존재하거든요. 여추반 시청자다. 너 안경이지? 이 학년 이 반 반장 맞지? 여기서 댓글 달며 노는 겁니다. 과몰입 세계관 끝판왕이죠. 여고추리반 쓰리 피디가 디테일 챙기는 비결. 평소 에스에프 영화, 방탈출 게임 매니아인 만큼 여추반 세트장에서도요. 작은 소품 하나까지 꼼꼼히 채워둔대요. 출연자들이 어느 서랍을 뒤져볼지 모르니까요.